자, R의 n제곱 이래버리면 첫 번째 항 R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을 의미해요. 그럼 얘에 대한 극한을 구하려고 하는 거거든. 근데 얘의 극한값 같은 경우는 R의 범위에 따라 달라지죠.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하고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하고 절대값 R이 1일 때 이렇게 세 가지 범위로 나눠가지고 따져줘야 돼요. 절대값 R이 1보다 작다면, 그러니까 분모가 더 큰 놈이죠. 크기가 1보다 작다는 얘기는 분모의 크기가 더 크다는 얘기야. 분자의 크기보다. 뭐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든지 뭐 3분의 2라든지 이런 애들 보면은 크기가 분모가 분자보다 더 큰 놈들이거든. 그럼 얘들을 계속 거듭 제곱을 하다 보면은 분모가 더 빨리 커지겠죠. 그래서 이때 요놈의 극한값은 0에 수렴하고 얘는 1보다 커. 분자가 더 크단 말이야. 분자가 더 큰 놈들을 계속해서 곱해 나가니까 그 값 자체가 더 커지겠죠. 그러니까 발산을 하게 돼. 그다음 얘는 R이 1일 때는 1에 수렴하고 1의 무한대 제곱은 1이겠죠. R이 마이너스 1이면 뿔마 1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것도 발산을 하게 돼요. 따라서 등비수열의 극한, 첫 번째 항이 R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의 극한이 수렴을 하려면 공비의 범위가 이거 이거나 이거, 즉 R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거야. 이 범위에 있으면 수렴을 하게 돼요. 자, 하나 더. 첫 번째 항 곱하기 R의 n-1제곱. 이거는 첫 번째 항이 A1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죠. 얘 같은 경우는 공비의 값에 상관없이 만약에 첫 번째 항이 0이라면, 첫 번째 항이 0이라면 무조건 수렴하는 수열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항이 공비가 아니라 다르게 나와 주어질 때는 첫 번째 항이 0이 된다라고 하는 조건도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중에 한 개가 된다 이거야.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돼. 그치?
선생님, 닭발 먹고 싶지 않아요?
안 돼, 안 돼. 자, 1번 봐봐.
치킨!
자, 3의 n제곱, 5의 n제곱, 2의 n제곱이 있어요. 누가 더 빨리 커져요? 5의 n제곱이 훨씬 더 빨리 커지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분모 분자를 5n제곱으로 나눠버리면 5분의 3의 n제곱 1, 5분의 2의 n제곱 limit n이 무한대로 가지. 그러면은 5분의 2는 크기가 1보다 작기 때문에 0에 수렴하고요. 얘도 0에 수렴하죠. 그럼 1분의 0이니까 극한값이 0이 될 거야. 이것도 역시 5n제곱이 제일 빨리 커진 놈이기 때문에 무시해도 돼요. 얘들은. 그럼 분모가 계속 커지기 때문에 0에 수렴한다 라고 볼 수 있죠. 같은 방법으로 2n제곱들은 지워버려. 왜냐하면 3n제곱이 더 빨리 커진 놈이기 때문에. 약분해버리면 어디에 수렴한다? 3에 수렴하겠죠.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겠지. 자, 이 등비수열의 극한이 수렴하기 위한 x의 범위예요. 공비는 2분의 3x 플러스 1이지. 얘가 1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이때 수렴을 하게 되겠죠. 2 곱하고 1 빼버리면은 마이너스 3보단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다. 3으로 나눠버리면 이런 범위에 있으면 되겠죠. 자, 얘는 조심해야 돼. 첫 번째 항이 x 빼기 3이죠. 얘가 0이 되어도 되고 공비는 x 플러스 2예요. 얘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으면 되지. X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 사이 이면서 x는 3이 되어도 돼. X가 3이면 첫 번째 항 0이 되기 때문에 수렴하는 수열이 될 수 있겠죠.
쌤 닭발 먹고 싶.
시끄러워요.
아, 진짜 너무해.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죠. 그럼 sn이 분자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an이 n이면 sn은 1 플러스 n 곱하기 n 2로 나누는 거야. 분자가 2차가 돼버려. 그럼 얘는 발산하겠죠. 그 다음에 2n분의 1이에요. 이제 sn은 공비가 2분의 1이니까 1 마이너스 r분의 첫 번째 항 곱하기 1 마이너스 r분의 n제곱. 그럼 n이 무한대로 가면 얘 0이 돼버리거든. 그럼 얘는 상수에 수렴을 하게 돼. 분자가 상수가 되고 분모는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니은 같은 경우는 수렴을 하게 되겠죠. 자, 디귿은 분자가 1이었다가 0이었다가 막 마이너스 1이었다가 이렇게 되겠지. 자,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1, 두 번째 항은 1, 마이너스 1. 여기까지 더하면 0 되고 여기까지 더하면 마이너스 1, 여기까지 더하면 또 0 되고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분자는 0, 1, 0, 1이 반복될 거야. 그치? 0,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이 되겠네. 그러니까 무한대분의 숫자니까 당연히 얘도 수렴을 하겠죠. 0에.
근데 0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숫자는 수렴을 아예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분모는 계속 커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1이나 무한대분의 마이너스 1이나 둘 다 0에 수렴하는 건 마찬가지잖아.
아,
그러니까 뿔마 1이 왔다 갔다 한다고 해도 수렴을 하죠. 얘 같은 경우는 4번이지. 자, 얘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래. 역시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하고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와 작을 때하고 절대값 R이 1일 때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볼 거야. 이때는 얘가 0에 0에 수렴하니까 1에 수렴하게 되죠. 이때는 무한대로 가게 돼요. 무한대로 가니까 1, 1 지워버리고 rn제곱 rn제곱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1에 수렴을 하게 되고, 그럼 r이 1일 때는 0이죠. R이 마이너스 1일 때는 분모가 <laughs> 0이 됐다가 2가 됐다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게 돼요. 됐냐? 누구야 도대체?
배고파요. 저요.
자, an 플러스 1은 루트 2an 플러스 8 요놈의 그래프를 요걸 이용해서 그럼 어떻게 되는지 봐봐. n에다 1 넣어주면은 a1이 들어가면서 여기 a2가 튀어나오죠. a2를 집어넣어주면 a3이 튀어나와. 그러니까 집어넣어주면 튀어나오니까 이게 함수인 거야 지금 이게. <laughs> X에다가 a1을 집어넣어주면 y에서 뭐가 튀어나온다? a2가 튀어나온 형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래프 그려볼까?
얘니까 x는 마이너스 4,0, 그 다음 0, 0,8, 2루트 2 그래프 이렇게 될 거야. 조금 더 이렇게 그려볼까? 이렇게. 그다음 y는 x 그래프를 그려주면 그래서 만나겠죠? 만난 점이 있겠지? 자, 그럼 연립해서 찾아보자. 제곱해주니까 2x 플러스 8이 x의 제곱이야. 그럼 얼마쯤 되면 되겠니? 4? 4네. <laughs> 아니, 4 대입하니까 맞잖아.
왜요?
4변 5변.
아, 아, 아.
그냥 연립, 이거 뭐냐, 연립, 이거 뭐냐, 방정식 인수분해하면 돼. 난 그냥 4 대입했어. 4인 거야, 4. 자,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1이지.
네.
잘 봐. 마이너스 1 여기서 시작해. 마이너스를 대입하면은 여기가 A2가 되는 거야. 여기 y좌표가.
근데 왜 값이 하나 더 나와요?
응?
저거,
당연하지. 왜냐면 제곱을 했기 때문에 루트 요놈하고 마이너스 루트 요놈하고 제곱하면 같아지잖아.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요놈하고 저기 교점도 나오기 때문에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음,
그래서 그림을 그려야 돼. 자, 이거 A2가 되고요. A2가 되는 x의 값은 여기가 A2네. 다시 얘를 집어넣어주면은 여기가 A3. Y좌표가, x좌표가 A3인 건 여기죠.
음,
얘를 다시 집어넣어주니까 여기가 A4. 계속 반복해보면은 결국엔 어디에 가까워진다?
4,
교점에 가까워진다 이거야.
아,
그래서 AN의 극한값이 얼마다? 4가 되는 거야.
음, 네.
알겠니? 물론 이것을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limit AN의 극한값이 알파면은 AN의 극한값도 역시 알파니까 알파는 루트 2알파 플러스 8과 같다. 얘 찾는 거와 같다.
음,
그냥 교점 찾는 거랑 똑같잖아.
네.
그럼 똑같이 알파의 값이 4로 나오겠죠.
아,
자, 이거 저기 점화식이거든? 점화식 이거 뺄 줄도 알아야 돼요.
점화식이 뭐였죠?
점화식 AN과 AN 플러스 1로 수열을 표현을 한 걸 점화식이다 라고 불러. 이런 수열인 거야, 얘가 지금. 그러면 3으로 나눠버리면 AN 플러스 2는 3분의 2 AN 플러스 3분의 1과 같겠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사실 AN 플러스 2는 3분의 2에 1, 1.
왜 이게?
왜 갑자기 2가 됐지? AN 플러스 알파 더하기 알파 이꼴로 해가지고 이게 등비수열의 형태다라고 해가지고 AN을 구할 수가 있거든. 근데 우리가 할 거는 이제 극한이니까 이 성질보다는 이걸 해볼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극한값이 알파라면 limit an 플러스 1의 극한값도 알파다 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양변 극한치 해주니까 얘는 알파, 얘는 3분의 2 알파 플러스 3분의 1이죠. 넘어가니까 3분의 1 알파는 3분의 1이 되어서 알파의 값이 1이다. 이렇게 풀어나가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자, 두 점 A1과 B1 있는데 각각 2,3과 2,6이래요. A1과 B1 이렇게 있네. X좌표가 서로 같지. 자, 이제 Bn은 AN을 지나고 Y축의 평행인 직선과 함수 Y는 3x의 그래프의 교점이다 라고 돼 있어. 그래서 3x, Y는 3x 여기 있고 평행하게 이렇게 그었을 때 교점 B1, A1에서 이렇게 평행하게 그었을 때 3x하고의 교점이 B1이래. 그러면 AN의 X좌표를 AN 그리고 Y좌표는 AN 플러스 1이 되겠지. Y는 X 플러스 1 위에 있으니까. 그럼 Bn의 X좌표는 역시 AN, B1과 A1, B2와 A2 다 X좌표는 같지. 근데 Y좌표가 어떻게 된다고? Y는 3x하고의 교점이니까 X가 AN일 때 3x에 대입해주면 3AN이 되는 거야. AN은 AN, AN 플러스 1, BN은 AN, 3AN이 되는 거예요. 자, 이때 AN의 X좌표 AN이라고 할 때 요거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어. AN분의 AN 플러스 2 나눈 거네. X좌표끼리. 자, 그 다음에 AN 플러스 1을 구해볼까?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1, AN 플러스 1 플러스 1인데 잘 봐. A2는 B1과 Y좌표를 공유하지. Y좌표가 똑같아. Y좌표가 뭘로 바뀌냐면 BN의 Y좌표인 3AN이 돼. 3AN일 때 x 플러스 1, 그때 x의 좌표는 3AN 빼기 1이 되죠. 그래서 AN 플러스 1은 x좌표는 3AN 마이너스 1이고 y좌표는 3AN이 되는 거야. 얘가 AN 플러스 1이고 얘가 AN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네.
결국에는 따라서 AN 플러스 1은 3AN 마이너스 1과 같다라고 하는 식이 나와요.
네. 그러면
이제 얘를 구해야 되겠지. 아니? 자, 얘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요거 an을 구할 줄 알아야 돼요. 자, an 플러스 1 플러스 알파 3배의 an 플러스 알파 정리해주면 3알파 넘어 2알파, 2알파가 마이너스 1이 되어야 돼. 그럼 알파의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거 수투할 때 또 할 거거든? 연습할 거니까 지금 이렇게만 보세요. 그럼 an 빼기 2분의 1은 공비가 3인 등비수열이 되는 거야.
음,
3 n 마이너스 첫 번째 항은 얼마죠? 첫 번째 항 a1은 2네 2, 2 곱하기 a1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2 빼기 2분의 1은 2분의 3, 2분의 3 곱하기 3의 n-1제곱 플러스 2분의 1, 요게 an이 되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이제 an 대입하고 an 플러스 2 대입해가지고 극한값 취해주면은 결국에는 공비의 제곱 9가 되겠네. 9. 아무튼 an만 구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여기서 이까지 an 구하고 bn 구하고 an 플러스 1 구해서 an 플러스 1과 an의 관계식을 여기서 끌어낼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요게 힘든 거야. 됐니? 여기까지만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점화식 푸는 거야. 점화식 푸는 거는 수투에서 다시 할 거니까 아직은 정확하게 몰라도 돼요.